You and me, hanging from the willow tree, quietly drifting in the open breeze. Suddenly, the wind blows you away from me. Now I see we were never meant to be. If only we could travel back in time. Whoa, right where we belong. Maybe we'll never need a reason why. Whoa, dance until the dawn. If only we could travel back in time. Whoa, right where we belong. Maybe we'll never need a reason why. Whoa, dance until the dawn. Dance until the dawn.
여러분, 내일이 옵니다. Tomorrow is coming. Tomorrow is coming. 나 닭 좀 먹어줘.
나는 다 킬러. 난 다 킬러.
난 그냥 킬러. 세 개, 세 개. 아, 쑥 말고, 쑥 말고.
나 쑥 먹어.
나
나도 쑥 싫어, 이 개새끼. 생닭을 쳐먹어.
몰라, 몇 달 바로야. 오늘 진짜 욕이 너무 나왔다. 너무 힘들어서 오늘은 굉장히 부정적인 모드였어. 아침 유산소를 진짜 오지게 빡세게 끝내고 이제 나 저 머리 자르러 우리 머리를 또 기가 막히게 해주신 우리 영석 원장님, 우리 영석이 형을 만나러 가보도록 할게. 지금 거의 내가 이 형은 이제 거진 딱 한 10년 다 돼간다. 한 8년? 9년 된 것 같아. 그래서 이 형한테는 8, 9년 전부터 계속 머리 했는데 클래스가 있으신 분이야. 근데 이 형이 진짜 머리를 오지게 잘해주셔가지고 뭐 딴 데 갈 그게 없어. 그냥 한번 가보도록 하지. 안녕 선생님. <laughs> 안녕하세요. 얼굴 나와도 괜찮아요?
저 나오고 있어요?
네.
괜찮을 것 같은데.
이런 걸 꼭 얘기해야 되거든요. 안 그러면은 나중에 초상권 같은 걸로 고소할 수도 있으니까.
그러니까요.
3판 2선? 진짜 지금 막.
진짜 찐막.
오케이, let's go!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와.
Let's go, let's go.
내는 헬보이.
끝낼게요 여기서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와. 돈도 잃고 마팍도 내주고.
Yes. 괜찮아요, 우리 괜찮아요, 괜찮아요.
그럼 지금 저는 몇 잔 드려요? 4잔.
내장.
이거 올리면 우재 불쌍해질 것 같아.
아니요, 그래도 얄미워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아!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오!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오.
아우. 이게 찐막, 찐막, 찐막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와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와.
왜 그래?
아, 정신병 걸릴 것 같아.
<laughs> 그 열사 느낌 가라고요. 그치, 그치, good.
응?
오케이, 오케이. 아, 잘못 쳤다. 아, 까비, 까비. 찐막? 찐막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이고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오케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.
아, 잠깐만.
끝났어, 끝났어. 자, 막 찐막 이제 가야 되니까 그러면 딱 찐막하고 끝내.
오케이, 오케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괜찮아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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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. <laughs> 아, 드디어 바지가 나왔다리. 아, 까추 바지, 까추 조거가 나왔어요. 내 허벅지가 내가 알기로는 한 26인치 정도 돼. 둘레가 완전 그냥 코끼리 그냥 수레기 허벅지지. 그래서 이런 나같이 허벅지가 두꺼운 사람들이 입기에 굉장히 좋은 바지로 만들어 봤다리. 그래서 뭐 여기서 더 얘기해봐야 우리 친구들이 아, 이 새끼 광고 하나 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더 이상 얘기하지 않을게. 아무튼 나는 나같이 허벅지가 두꺼운 코끼리 코벅지들 끼벅지들한테 굉장히 좋은 아이템을 만들었다는 것만 알아주고 일단은 한번 보자고. 많이 까랑해주세요. 오.
아, 오늘 질 것 같아. 아, 나 이제 이 너무
오늘 저녁은 정말 맛있는 LA 갈비.
갈게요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와! 와! 브라바, 브라바.
야, 김이다.
오케이, 그만.
잘 나와?
갈비 광고 들어오겠다. 갈비 광고. 네. 이게 촬영하는 거 재밌네.
인지용?
이런 데가 있지.
야, 인지용?
인지요?
이 노포는 아주 그냥 뭐 작살나는 맛집디. 자, 여기는 LA 갈비를 어디 가서 논할 수가 없는 맛이야. 가성비 일단은 뭐 말이 안 되고 진짜 여기는 미슐랭이다, 미슐랭. 이제 모든 걸 마치고 현재 시각 11시 42분. 내일 또 6시에 PT가 있어서 또 완전 자야지. 오늘 좀 정신이 없었지만 이해해주세요. Adiós. Adiós.